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진욱입니다. 하나은행 K리그투 이공이사 오늘 삼십일 라운드 경기 성남에프씨와 수원삼성과의 경기를 지금부터 현영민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에 나타난 성남에프씨 최필수 골키퍼입니다. 백포라인의 양태양, 정승용, 강희빈, 박광일, 그리고 중원에는 정원진과 구본철, 이선 공격에 이준상과 코레아, 오른쪽에 신재원, 그리고 원톱에 이정협 선수가 경기에 나서는 성남에프씨입니다. 오늘 골문 역시 박지민 골키퍼가 지킵니다. 백포라인의 이기재, 한호강, 조윤성, 오른쪽에 이시영, 이선의 파울리뇨, 홍원진, 오른쪽에 피터, 공격 라인에 김지호와 뮬리치, 그리고 김주찬 선수가 뜹니다.
네.
성남의 홈구장인 탄천 종합운동장에서 경기가 치러지고 있는데 최근 경기를 봤을 때 가장 이 눈에 띄게 두드러지고 있는 점이 잔디 상태예요.
네, 오늘 경기 오. 오, 찍었어요.
박스 안쪽, 자, 찍었습니다. 태클하는 동작에서 이제 손에 맞았다라는 주심 판정이었거든요.
예. 지금 크로스를 막으려고 태클을 시도를 했고요. 결국 이제 정원진 선수의 오른팔이 크로스를 막아내는 과정 속에서 최강호 주심이 피케이를 선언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피케이를 성공하게 되면 이제 뮬리치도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예.
킥 준비하고 있는 뮬리치, 휘슬 흘리고 기동 걸면서 그대로 오른발 슈팅!
아, 뮬리치, 오, 막았습니다.
최필수! 최필수의 선방! 자, 최필수가 완벽하게 지금 위치를 잡았어요.
예, 수원의 선제골 찬스를 최필수 선수가 끝까지 볼을 지켜내면서 자, 뮬리치의 킥을 그대로 품 안에 안았습니다.
네. 자, 지금 성남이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는 최필수의 엄청난 선방이 나왔습니다.
예, 득점원은 확실히 있지만 더 많은, 저, 잘 들어왔어요.
이기재 왼발, 그리고 오른발 슈팅까지!
오!
다시 한번 오른발!
자, 살아있어요. 오!
맞고 굴절. 자, 이 공이 또 공교롭게 최필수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예, 프리킥 찬스에서 공격 가담하던 한호강 선수의 슈팅을 최필수 선수가 쳐낸 이후에 세컨 볼에서의 다시 한번 슈팅. 예, 결국 이제 수비 안정화를 위해서는 수비 밸런스가 중요하다는 거를 계속해서 선수들한테 강조를 많이 했을 것 같고요.
맞습니다. 자, 코레아 선수 경합 과정 공을 따냈고, 자, 두 명 사이 파울리뇨가 다시 한번 공을 가져갑니다.
예, 빠르게 세 선수가 압박을 하면서 볼을 잘 차달 따다. 오, 자, 빠졌어요.
전진 패스 뮬리치까지 연결!
뮬리치, 뮬리치!
오른발 슈팅! 최필수! 자, 오늘 뮬리치 꿈속에는 최필수 나타나겠네요.
예, 결국 지금도 뮬리치를 겨냥한 이 파울리뇨 패스의 힐 패스 상당히 좋았고요.
네,
잔디부터 봤는데 굉장히 잔디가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김지호가 왼쪽 측면 이어받고 낮게 깔아줍니다. 자, 박스 안쪽 파울리뇨 뒤에 왼발 슈팅!
어, 열렸어요. 피도.
피터의 왼발! 자, 지금은 낮게 깔아주는 패스가 파울리뇨까지 잘 연결이 됐고요.
예, 예,
김지호, 파울리뇨 뒤쪽 내주고 피터의 왼발 슈팅까지.
예, 거리가 있긴 하지만 아, 오른발이라면 뮬리치 선수가 슈팅을 또 준비를 하고 있고요.
도움닫기 뮬리치 그대로 오른발 슈팅까지 펀칭으로 밀어냅니다. 다시 한번 오버헤드 킥. 오, 자, 지금은 왼발 다시 한번 슈팅 마무리됐습니다만 그 이전에 오버헤드킥 피터의 슈팅 장면에서
예, 뮬리치 강력한 슈팅을 최필 선수가 쳐냈고요. 세컨 볼 가담하던 피터 선수의 발에 연결되기 전에 일단 부심의 기는 올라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강희빈 선수였군요. 양팀의 선수들이 일자로 지금 나란히 조율하고 있습니다. 오른발로 뛰어 올려주고 자 머리로 밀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안쪽으로 찔러주고 자 신재원 씨 골!
저 빠졌어요. 신재원! 신재원! 골!
신재원의 올 시즌 첫 득점!
자, 프리킥 이후에 세컨 볼이 길게 처리되지 못했고요. 자, 이 볼을 좀 박스 안으로 보냈던 게 중앙에 자리했던 신재원. 신재원 선수가 깔끔하게 마무리하면서 신재원 선수가 올 시즌 첫 번째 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열아홉 경기 만에 첫 득점! 오늘 신재원 선수가 앞서가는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항상 풀백보다 높은 위치에 전진하기보단 이쪽에서 좀 한 발 대각선으로 있는 게 좋습니다.
맞습니다. 자 뒤쪽에서 강한 태클을 이겨냈습니다. 수원 파울리뇨 공 이어받고 자 중앙에서 파울리뇨 그대로 슈팅까지 마무리! 슈팅으로 한번 연결시켜봤던 파울리뇨였습니다.
네, 워낙 좀 밀집된 수비가 수비 숫자가 많다 보니까
이시영의 왼발. 하지만 정원진의 머리 맞습니다. 코레아 가슴 트래핑이 조금 길게 떨어지면서 수원이 공을 가져갑니다.
잘 돌려놨어요.
피터가 측면 연결, 박스 안쪽 밀고 들어갑니다. 그대로 오른발 슈팅까지! 슈팅 마무리 김주찬.
네, 결국 지금도 성남의 볼을 끊어낸 이후에 오른쪽에 자리 잡던 김주찬, 네, 패스 이어받자마자 과감한 슈팅을 한 차례 시도를 했습니다.
네,
그만큼 수비적으로 여러 차례 상대에게 또 공격을 에, 많이 허용했다는 이 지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그날 경기 이 골키퍼가 수원 선수가 되면 좀 곤란한 상황이 많은데요.
네, 오,
자 지금도 자 마지막에 바운드 되는 공이 좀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아 거의 뭐 지금 최필수가 얼굴로 막아냈어요.
예, 예, 뭐 바운드가 되면서 속도가 또 물기가 있기 때문에 살아 들어왔는데,
네, 너무 길어요. 뒤쪽에서 일단 공을 따냈습니다. 파울리뇨, 피터 오른발로 올려주고 헤딩 돌려놓습니다. 하지만 위력이 떨어지면서 골키퍼 정면.
네,
자 이제는 수비가 다 갖춰지기 때문에 뒤쪽으로 공을 내줬습니다. 머리 맞고 높게 뜹니다.
네, 이제 크로스를 자리 잡던 뮤리치가 머리까지는 맞춰냈는데요.
네,
볼을 끊어내는 과정까지는 좋지만, 자, 측면 열렸고요. 강현무.
측면에 오른쪽 강현묵이 이어받습니다. 오른발 크로스가 올라 뮬리치의 머리!
자, 뮬리치!
오, 뮬리치가 솟구치니까 공중볼 싸움에서는 확실하게 이제 장악력을 보여주고 있네요.
예, 지금 딱 아주 적당한 높이의 뮬리치를 겨냥한 이 크로스의 의도가 상당히 좋았고요.
네, 자 압박으로 공을 따냅니다. 빠르게 밀고 들어가면서 아크 정면 밀고 들어가고 그대로 오른발 슈팅!
자, 강현무 열렸어요. 강현무!
자 몸에 맞고 굴절, 여전히 공은 살아있고 파울리뉴 오른발 최필수. 자 최필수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아, 네. 자, 뮬리치가 나간 상황에선 왼발의 이기제.
자 이기재 왼발이냐 오른발에 마일랏이냐. 일단 주심의 휘슬을 울렸고 달려가면서 이기제 그대로 왼발 슈팅!
자, 이기재우.
뚝 떨어지는 공, 하지만 골문 안쪽으로 향하지 못합니다.
네, 가까운 포스트를 노리긴 했지만 수비 벽이 넘자마자 최필수 선수는 본능적으로 나갈 거를 예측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양태양이 두 명 사이 이번에 피터가 공을 가져왔고, 자, 빠르게 밀고 들어 이규동 전방.
아, 열렸어요. 자, 이규동 잘 들어왔어요. 자, 마일랏. 오.
자, 마일라트 첫 터치가 자, 스텝이 지금 살짝 꼬이면서 그대로 툭 하고 차고 말았거든요.
예. 직선 타, 직선 패스의 타이밍까지 굉장히 좋고 잘 빠져들어가는 공간이 났는데, 아, 마일랏 선수의 마음이 좀 앞섰네요.
네, 맞습니다. 슈팅의 세밀함 이전에 가장 중요한 게 첫 터치의 중요성이잖아요.
네, 그렇죠. 예. 자, 강현묵.
찔러주는 공 걸렸습니다. 다시 한번 홍원진 그대로 다시 공 따냈고 강현묵 왼쪽 측면 마일랏 다시 한번 툭 쳐넣고 낮게 깔아줍니다만 다시 걷어내고, 자, 이선에서 그대로 슈팅!
자, 강현묵.
이번에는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자, 디딤발이 미끄러지면서 공이 높게 올라갔어요.
네. 네. 결국 이제 최필수 선수를 넘어설 수 있는 결정적인 슈팅까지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는 수원이 되겠습니다.
파울리뉴의 코너킥가 왼손을 들었습니다. 앞쪽으로 이중민이 머리로 밀어내고, 자, 후방에서 그대로 오른발 슈팅!
자, 열렸어요, 이시영.
이시영의 오른발.
자, 전반전에 열 차례 슈팅, 후반전에도 지금 열 차례 가까운 슈팅이 시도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이기재 왼발 코너킥 반대편 길게 올라가고 파울리뉴가 공을 따냈습니다. 오른발 접어놓고 오른쪽 툭 치고 올라가면서 오른발 띄워줍니다.
자, 올라왔어요. 네, 골!
헤더! 골!
자, 코너킥 이후에 세컨 볼에서 파울리노의 크로스.
드디어 한호강의 머리에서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자, 네, 한호강 선수가 공격 가담 이후에 머리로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예.
자, 파울리뉴가 이번에는 한호강을 정확하게 맞고요. 자, 지금 많은 수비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완벽한 크로스가 골로 연결됩니다.
네, 여기서 볼이 뒤쪽으로 흘렀고요. 파울리노 선수가 한 번에 올려주기보단 정승용 선수를 해서 툭 제쳐놓고 아주 침착하게 골키퍼가 나올 수 없는 위치의 크로스.
네, 맞습니다.
예, 높이 싸움에 강점이 있는 한호강 선수가 공격 가담 이후에 동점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전방부터 이제 밀어붙이고 있는 강현묵입니다.
네, 확실히 교체 선수들이 힘이 있다 보니까 자, 라인 자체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 자, 마일랏이 공을 가져가는군요. 자, 마일랏 일 대일. 자, 좁혀 들어가고 있는 마일랏의 공격. 자, 버텨줬던 박광일 일단 한번 밀어냈고 뒤쪽에서 이기재 왼발 크로스.
네. 자, 올라왔어요.
뒤쪽에 헤더까지.
이제 선수의 왼발 크로스를 뒤쪽에 자리 잡았던 이규동 선수가 머리로서 슈팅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네, 파울리뇨가 재치가 있네요. 내려와서 볼커트 찔러주고 돌아오는 거 파울리뇨 머리로 툭툭 치고 밀고 들어갑니다.
어, 파울리뇨 열렸어요. 파울리뇨.
파울리뇨. 파울리뇨의 공격.
자, 반대 마일랏, 마일랏.
단독 드리블. 패스가 조금 짧았습니다만 연결.
자, 마일랏. 자, 마일랏.
그리고 오른발 슈팅!
우.
아크 정면에서의 슈팅이 조금 덜 감겨요.
네.
오른쪽에서 파울리뉴 선수가 끝까지 볼을 끌고 들어갔고 욕심 부리지 않고 반대편에 마일라.
네. 아, 파울리뉴 선수가 이 공에 대한 이 감각과 센스가 살아있네요.
네. 네.
박지원.
뒤쪽이 아니라 앞쪽을 보면서 과감하게 돌파 시도해야죠. 예, 박지원. 자, 박지원!
자, 본인이 직접 마무리까지!
기아를 올리면서 중앙으로 끌고 들어가면서 과감한 중거리 슈팅 한 차례 박지원이 잘 가져갔습니다. 자, 남은 경기 좀 남은 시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일라시 좁혀 들어갑니다. 마일라 오른발 슈팅까지! 아, 이렇게 두들기는데 이번에도 유효 슈팅은 만들어지지 못했어요.
네.
자, 중앙으로 짧게 연결, 다시 돌아오는 공 이어봤습니다. 홍원진은 다시 한번 띄워주는데요.
자, 넣었어요.
뒤쪽으로! 아, 지금 두 명의 공격수가 버티고 있었는데 이규동과 파울리뉴 모두 지나치면서 코너킥은 올라왔고 펀칭으로 밀어냅니다.
네.
자, 먼 거리 왼발 슈팅!
이기제 왼발 열렸어요. 이기제 골!
골! 드디어 터졌습니다. 이기제 왼발! 이 대 일로 경기를 뒤집어 놓고 있는 수원 삼성.
자, 다시 한번 코너킥 세컨 볼 이후에 배선수 선수가 중앙에 자리 잡던 이기제, 이기제 선수가 본인의 장점인 강력한 왼발 슈팅으로 경기를 뒤집어내고 있습니다.
네, 확실하게 이기제의 왼발에는 세밀함이 있었습니다. 자, 리바운드를 따냈고 패스 연결받아서 왼발 마무리.
네.
이 대 일로 앞서 나가는 수원 삼성. 자, 이 마음이 급한 성남의 공격. 양태영
네, 이제 좀 올라와야죠. 네, 잘 올라왔습니다.
왼발 크로스 반대쪽 길게 포이즈!
자, 후이즈!
아, 머리에 걸렸는데 빗나가는군요.
네, 양태영의 왼발 날카로운 크로스가 올라왔고요.
네, 추가 시간도 일 분에 일, 아, 오 분에 일 분이 더 더해지면서 그대로 경기 마무리. 수원 삼성 오늘 추가 시간에 터졌던 이기제의 왼발 슈팅 역전골로 연결되면서 수원 삼성이 이 대 일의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